믿음의 관점은 뭐가 보이냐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좋게 보인다. 어떻게 보인다고요? 좋게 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처음부터요 아름답게 지으셨어요. 세상의 모든 창조물을 다 하나님께서 아주 아름답게 지으셨습니다. 근데 죄가 와서 그 아름다움이 파괴되어지고 거기에 아름답지 못한 일들이 막 생겨지게 돼요. 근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세상을 아름답다 하시는 것은 그 아름다움이 파괴되어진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방치하지 않으시고 치료하시는 일을 계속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치료받은 상처는 더 아름답습니다. 제발 부탁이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시길 주님 축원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가능성이 보입니다. 믿음의 눈을 가지고 보면 뭐가 보인다고요? 무한한 가능성이에요. 이, 내, 왜 무한한이라는 말을 썼냐면 어, 이 무한이라는 말은 우리 인간은 무한하지 않, 않습니다. 여러분들 가능성이 보이잖아, 보이잖아. 아, 이건 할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내 역량과 힘으로, 내 재정 상태로, 내 간 기술고 은사로 이 정도는 해. 이 가능성 가지고 뭘 일을 시작하잖아요. 그 가능성 안 보면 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거예요. 나는 안, 안, 못하지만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할 수 있게 하신다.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그 어느 보석보다 값진 어, 또 어떤 그 귀한 어, 황금덩어리보다 더 귀한 그런 어, 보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 주머니에 이, 이 명주 하나씩을, 옥구슬 하나씩을 다 심어놨습니다. 그 옥구슬이 뭐냐면 바로 믿음의 옥구슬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신 분입니다. 전능하신 분입니다. 믿음의 안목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능력을, 능력이 보이는 그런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좋은 면을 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가능성을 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오늘도 적극적이고 용감하고 믿음이 여러분 충천한 그런 삶을 살아내요. 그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삶을 사는 줄로 믿습니다.